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coin 뉴스입니다. XRP 코인입니다. XRP 코인이 갑자기 폭등력을 보여주고 또 어느 정도 또 소화를 시키고 또 끌어올려주고 있는 현재의 모습입니다. 자, XRP 이제는 조금씩 움직임이 커지고 있고 보여주려고 하고 있어요. 갈 때가 되었죠. 갈 때가 되었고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죠. 12월 이때 움직임과 그리고 1월 3월달 이때 움직임 지금 너무 흡사하죠. 너무 흡사하게 움직이고 지금 똑같은 지지라인, 똑같은 이 저항을 맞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뚫고 올라간다면 이제는 큰 폭발력이 나와줄 가능성이 상당히 큰 게 지금 현재 XRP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지와 저항 라인이 똑같아요. 지금 12월 달에 움직였던 모습, 그리고 이 1월 달, 아니 3월 달입니다. 3월 달에 움직임 모습이 상당히 흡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이 정보 외에도 하나 드립니다. 어떤 걸 드립니까? 코인 파일을 드리는데 이미 많은 분들이 받고 계시고 또 지금 코인의 정보들은 거의 많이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건 기초 1편 첫 번째고 또 심화 과정은 다시 한번 또 보내드릴게 하는데, 자, 이걸 먼저 얘기해드리면 기초 심화까지 다 있어요. 기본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총 150페이지가 되고 이거 다 읽어보시고 그리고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드리는 정보 있잖아요. 이 정보와 같이 보시면 이해가 더 쉬우실 거라 말씀드리겠고요. 자, XRP 좀 보겠습니다. XRP 고가 현재까지는 얼마 찍었습니까? 3,269원, 저가는 3,072원입니다. 지금은 3,185원, 2.21% 정도 끌어올려주고 있고, 자, 지금 그 흐름 자체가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추세가 확 꺾여서 올라갔다, 그건 아니죠. 뭐 이렇게 크게 움직인 것도 아니고 지금 2% 정도, 3%, 아까는 3%였죠. 3% 정도 끌어올렸던 부분이었는데 이게 뭐 올라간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어느 정도 희망을 보고 있는 거죠. 이 작은 박스권을 돌파 시도하고 있고 어제 종가에서부터도 더 끌어올려주면서 회복력을 보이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그러면 어떻게 올라가겠습니까? 이제는 차근차근 밟고 올라갈, 계속적으로 모멘텀이 작용된다면 차근차근 밟고 올라갈 확률, 이렇게 밟고 올라갈 확률이 더욱더 크고, 그리고 이 1월달, 2월달의 고점이었던 3.4달러도 금세 돌파를 해주리라 봅니다. 자, 그러면 뉴스를 또 잠깐 보면서도 설명을 해드리고 또 앞으로 전망도 해드릴게요. 자, 보면 XRP가 폭발적인 성장 전망이 나왔고요. 25년 4월에는 360에서 600% 급등 가능성이 나왔습니다. 자, 보면 25년 4월에 펼쳐지는 현재 4월 오늘 1일이죠. 이 XRP 가치가 현재 약 2.17달러로 안정성과 변동성이 혼합되어 있는 현재 이 시점이고, 투자자와 트레이더들은 이 넓은 시장 추세가 궤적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움직임을 면밀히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 계속적으로 주시를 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 주시를 하고 있다 나왔고, 자, 이 월간 차트에서 XRP가 시장 변동에도 불구하고 탄력성을 보여주고 있고, 또 월봉 다 맞춰놨죠. 맞춰놨고 이제는 월봉 시작점부터 상당히 좋은 흐름이 가주리라 봅니다. 또 XRP가 주요 저항선이 2.56달러를 넘었을 경우에 3달러 또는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다, 밀어 올릴 수 있다라고 나왔고요. 그러나 지금 이 지지선 이상을 유지하지 못할 경우에는 좀 하방 압박을 좀 또 받을 수가 있는 부분. 자, 또 주간 차트에서는 2.10달러, 2.10달러에서 횡보하고 있고, 또 이 4월 말까지는 3.78달러, 그 전고점을 향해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라고 나와 있고, 지금 전반적으로 이 저항 라인이 많이 살아있기 때문에 저항을 뚫고 올라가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 그리고 또 하루짜리도 보면 5.7% 24시간 내려갔지만 한 주 동안은 15.8% 하락. 계속적인 하방 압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잘 버텨냈어요. XRP는 잘 버텨냈고, 그리고 이제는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해준다면 큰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왜 올라갈 수밖에 없을까? 일단은 왜 내려갔을까부터 말씀을 드리면, 뭐 때문에겠습니까? 다들 알고 계시지만 관세죠. 관세. 이 관세 영향이 상당히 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 관세 부분, 이 관세가 이제는 시행이 됩니다. 내일이죠. 4월 2일 날 시행이 되고, 이런 부분에서 관세로 인한 1월부터 그래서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계속적으로 하방 압박을 받았는데 다른 타 코인들과는 비교가 좀 되죠. 그만큼 잘 버텨냈어요. 이렇게 상승하라고 반복하면서도 계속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 현재 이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이런 부분이 이제는 거의 다 종착지에 다 와 있고요. 종착지에 와 있다는 것은 이제는 이 반대로 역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커졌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물론 지금 뭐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계속적으로 제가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제 영상에서는 그렇게 말을 한 본 적이 없죠. 이제는 올라갈 타이밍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이 관세 이미 선반영이 되었다 했어요. 근데 그러면 내일부터는 선반영이 됐으니까 그러면 관세 시행이 돼도 이렇게 쭉 올라가겠다. 그렇게는 확실하게 말씀 못 드리는 게, 내일은 변동성이 상당해질 겁니다. 관세 시행 첫날이고 이런 변동성이 상당히 일어날 거고, 우리는 이거에 대한 대응만 잘 하면 돼요. 이 부분만 대응을 잘 해야 되고, 그리고 이 관세가 왜 시장에 압박을 줬겠느냐라고 이제 궁금해하신 분들도 계세요. 이 붙으면 당연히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생긴다면 당연히 어떤 것으로 바로 금리 인하가 멀어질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이 되는 거죠. 오히려 이게 동결이 아닌 인상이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고래들도 이렇게 숨죽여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무리 지금 좋은 흐름이 오더라도 거래대금이 터지는 게 없죠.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고 지금 거래대금이 없이 움직이면서 상당히 조심조심조심 이 고래들도 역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이런 부분을 우리는 또 이것을 역이용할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을 고래들이 안 움직일 때 오히려 지금 바닥을 완전 다지고 가잖아요. 이런 바닥을 다지고 갈 때 우리가 이때를 집중 공략해서 들어간다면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지금이 뭐 3,000원 초반대 이 부분에서 막 지지를 엄청나게 받고 있죠. 엄청나게 받고 있음에도 지금 이 현재 이 상황을 보세요. 지금 여기를 지지라인을 확실하게 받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RSI 수치까지도 지금 뭐예요? 40.8 매수세가 계속적으로 붙고 있는 거예요. 제가 오전, 오후 계속적으로 영상 올려드렸을 때는 뭐 38, 37, 36이었죠. 그러니까 매도세가 많이 나왔다가 이제는 바뀐 거예요. 흐름이 바뀌면서 매수로 붙었고 매수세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현 시점. 그러면 이 시점부터는 고래들이 유입이 계속된다라고 보시면 좋고요. 어제 고래들이 많이 나갔습니다. 많이 나갔는데 엄청난 큰 물량이 나갔어요. 물량이 나갔다는 얘기는 뭡니까? 이 물량을 받아주는 누군가가 또 있다는 얘기죠. 11억 개가 나오고 어제는 또 4천만 개가 나오고 이런 개가 나온다는 얘기는 이게 누군가가 받아줄 물량, 이 물량을 다 받아줄 누군가가 있다. 그것도 고래죠. 개인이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 고래들이 이 고래에서 이 고래를 옮겨가는, 그러면 이것은 쉽게 말하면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또 뭐 블록딜이라고 하죠. 이게 지금 현재 일어났고, 이런 부분은 무엇을 가리키느냐? 바로 고래들은 매집 라인을 펼치고 있다. 그러면 이 손바뀜이 일어나면 이 받은 고래들은, 이 물량을 받은 고래들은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누르죠. 당연히 누릅니다. 당연히 누르고 나서 매집하고 끌어올려야 얘네들이 수익이 나는 거죠. 이 물량을 이 단가에 받으면 손해죠, 고래들이. 그래서 누릅니다. 무조건 손바뀜 나올 때는 무조건 눌러요. 누른 다음에 바닥 매집하고 끌어올린다. 그래야 수익 나니까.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고 가신다면, 아, 이렇구나. 그러면 손바뀜이 일어났고 대량으로 고래들이 움직였다. 이 얘기는 그러면 한 번에 매집이 나오면서 이제는 폭발력이 더욱더 나올 수밖에 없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또 뉴스를 보면 자, 4월 전망이 나왔어요. 이 보면 지금 이 XRP가 영향을 미칠 몇 가지 요인이 있는데 규정 업데이트와 시장 모멘텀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이 나온 거예요. 이 규정 업데이트는 뭐예요? 지금 투자자 신뢰와 매수 압력을 높일 수가 있는 게 바로 법적 결과입니다. 법적 결과, 지금 소송 합의가 되었어요. 소송 합의가 되었는데 아직 이 SEC는 공식 의사가 없죠. 공식적으로 발표한 게 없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공식 발표가 있음으로 해서 이제는 움직인다는 얘기죠. 이게 합의가 받는데도 1% 올라갔어요. 딸랑 1% 올라가고 내려갔어요. 근데 SEC의 발표가 없었다. 그러면 SEC가 발표할 때는 공식적인 입장이 나올 건데 지금 이 SEC 위원장 폴 앳킨스가 금요일날, 지난주 금요일날 바로 청문회를 열었습니다. 청문회 열면 당연히 이제 의회 통과되고 의회 통과가 되면 당연히 대통령한테 오면서 대통령이 사인해주면 끝나죠. 이런 부분이 있고, 이건 SEC에 지금 이것을 기다리고 있는 듯한 모습, 아니면 지금 이 SEC가 이 뭐죠? 그 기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생각이 안 났어요. 기관 판매에 대한 금지를 요청했잖아요. 판매 금지 요청을 해지하고 나서 공식 발표를 하겠느냐. 지금 이게 달려 있는데 지금 오는 4월 3일 날, 우리 시간으로는 4월 4일입니다. 이날 비공개 회의를 또 해요. 그런데 비공개 회의를 할 때마다 SEC는 계속적인 공식적인 입장이 나왔죠. 계속 취소 소식, 소송이 취하됐거나 아니면 합의받던 기각됐다, 이런 이 SEC가 계속적으로 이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남아있는 게 뭘까? 지난주에도 하면서 크라켄이나 뭐 컨센서스나 얘네들 이 비공개 회의를 통해서 이제 투표가 이루어졌겠죠. 투표가 이루어지면서 이제는 소송이 끝났다라고 SEC가 정식적으로 말을 했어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러면 남아있는 하나는 무엇이냐? 바로 XRP죠. XRP는 좀 복잡하게 되어 있죠. 이 기관 판매 금지 요청부터 해서 별의별 게 다 있기 때문에 합의점이나 그게 좀 많이 늦었던 거예요. 공식 발표도 좀 늦고, 이런 부분이 이제는 다 맞춰진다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것을 우리가 알고 가시면 좋다. 그리고 이런 법으로 끝나면 당연히 XRP 시장 모멘텀으로 인해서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여기에 ETF 있죠. ETF와 또 IPO가 있는 겁니다. IPO, 나스닥에 상장을 준비하죠. 이 부분이 두 가지가 합쳐져도 충분한데, 그리고 또 어떤 것이 있냐면 이 리플 CEO가 비축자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비축자산에 대해서 이 발표하는 날 우리 리플 XRP도 비축자산으로 갈 것이다 라고. 그러면 이 비축자산으로 어떻게 가겠느냐? 이 SEC와 이 합의사항이 있죠. 1억 2,500만 달러를 에스크로에 입금해 놓은 XRP인데 여기서 5천만 달러가 지불이 되고 SEC 측에, 그리고 나머지 7,500만 달러는 반환이 될 예정이다라고 했는데, 이 반환이 될 예정인 7,500만 달러 아니면 혹은 이 5천만 달러까지 같이 어디로 갈 수 있다? 비축자산으로 갈 수 있다. 미국의 비축자산으로 갈 확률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고, 이 CEO 역시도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급변할지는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은데, 분명한 것은 비축자산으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고 이 벌금으로 인해서도 상당히 높아진 부분, 여기에 또 기술적 분석까지도 더해졌죠. 리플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것을 우리가 알고 가신다면 충분히 수익 내고 크게 돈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런 모든 정보를 다 받고 가셔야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면서, 자, 그리고 밑에 내용을 또 하나 또 보게 드릴게요. 뉴스가 조금 나왔네요. 자, XRP 고래가 23억 달러에 판매를 했고 가격은 거의 2달러 아래로 떨어졌다라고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 고래들이 나왔으니까 이 불안감에 나왔는데 이것은 23억 달러를 팔고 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23억 달러를 다시 가져가는 고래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알고 얘네들은 이 물량을 가졌다면 당연히 시장을 눌러야 매집을 또 하죠. 매집하고 나면 당연히 이 끌어올리고 끌어올리게 되면 수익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현재의 이 XRP 상황. 지금 3% 끌어올렸다가 지금 1.70 정도 돼요. 이 부분. 하지만 계속적으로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있고 지지라인을 받고 있는, 지지를 받고 있는 현재의 시점이 상당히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고 중요한 이 전환점이 될 확률이 상당히 크다. 이 부분이 트럼프 아직 이제 발표는 안 했죠. 아직은 오늘이 4월 1일이니까 현재 시간 9시 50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발표가 있은 후부터는 더욱더 크게, 그리고 미장이 시작되는 10시 30분, 10시 30분에도 당연히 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고, 이런 부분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하고, 이런 부분을 제가 하나하나 잡아드리니까 꼭 정보를 받고 가셔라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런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고 들어오셔서 정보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제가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해드리는 게 있죠. 바로 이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어느 단가에 들어가고 어느 단가에 나오는 거, 이 구간도 제가 확실히 잡아드립니다. 이 두 가지를 꼭 받아보셔라 말씀드리겠고요. 이 두 가지는 다 정보방에서 받을 수가 있고, 이 중요하고 기본입니다. 비중, 예를 들어서 내가 비중이 많이 실려 있어요. 그러면 비중을 이대로 가져가면 좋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변동성이 상당히 줄 시점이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 눌림목이 나올 때 들어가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시드머니가 필요해요. 그래서 비중이 많이 실려 있다면 시드머니 확보를 위해서라도 좀 물량을 덜어내야 되고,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100만 원이 됐든 50만 원이 됐든 금액이 적든 많든 나눠놔서 시드머니 확보를 해놔야 된다. 시장은 이렇게 갑니다. 눌렸다 가고 눌렸다 가고 합니다. 이런 눌림목 나올 때 들어가면 뭐가 됩니까? 당연히 내 개수가 늘어나죠. 그리고 내 단가가 낮아지죠. 이 부분, 이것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되고, 이걸 잡아드려야 내가 왜 비중을 왜 어떻게 나누고 이 부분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오는 거예요. 매수 매도죠.
저점 매수를 해야 되고 고점 매도 해야 된다 다들 알고 있지만 막상 투자 들어가시면 이 부분을 못 잡으세요. 그래서 내가 사면 떨어진다, 나만 사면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높은 단가에 잡으셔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 가시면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이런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가 있어요. 이렇게 링크를 눌러 들어오시면 되고요. 들어오셔서 정보 다 받고 가시면 됩니다. 이것은 다 무료라는 거 꼭 말씀드리겠고요. 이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일 없습니다. 금전 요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고 무료 정보 다 받고 이 수익만 크게 내시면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이상 8코인 뉴스였습니다.